안녕하세요. 2025년 6월 24일 오늘의 특징주 브리핑입니다. 오늘 증시는 바이오 기술 이전, 로보택시, 스테이블코인 등 굵직한 테마 중심으로 강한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이슈 중심으로 정리해보겠습니다. 오늘 장은 다양한 테마가 한꺼번에 작동하며 중소형주 중심의 강한 랠리가 펼쳐졌습니다. 바이오 기술 이전 이슈와 함께 스테이블코인 제도화 기대감이 시장을 달궜고요. 로보택시, AI, 전기차 등 미래산업 관련 테마들도 동반 강세를 보였습니다. 오후장에는 중동 지정학 리스크와 관련된 뉴스가 전해지면서 정유방산 관련 종목들이 시간외 시장에서 반응하는 모습도 포착됐습니다. 오늘 거래대금과 상승률 기준으로 선정된 TOP10 특징주입니다. 카카오게임즈가 상한가에 안착하며 게임과 코인 테마 기대감을 동시에 반영했고요. 하이젠 R&M은 로보택시 테마로 급등했습니다. 헥토파이낸셜, 다날, 위메이드플레이 등은 스테이블코인 테마 수급이 몰리며 강세를 보였고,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머티는 테슬라 기대감으로 소재주 랠리를 이끌었습니다. 한국전력과 제주은행, LSELECTRIC 등 정책 수혜 및 실적 기대감이 반영된 종목들도 대거 포함됐습니다. 오늘 시장을 대표한 테마는 바로 스테이블코인입니다. 딥마인드는 KRDT 상표권 출원 이슈로 상한가를 기록했고, 이팔은 디지털 트윈 기반 스테이블코인 유통 플랫폼 MOU 체결 소식에 급등했습니다. FSN은 자회사 부스터즈의 실적 호조와 NFT 테마의 결합으로 주목받았고요. 헥토파이낸셜은 제도화 기대감에 대규모 수급이 유입됐습니다. 다날과 위메이드플레이는 전자결제와 위믹스 mainnet 이슈로 테마 내 대표 종목으로 떠올랐습니다. 로보택시와 보스턴 다이내믹스 관련 테마도 강했습니다. 하이젠 R&M은 로보택시 시대 개막 기대감으로 강세를 보였고, 두산로보틱스는 대표 로보틱스 수혜주로 다시 부각됐습니다. 클로봇은 로보택시와 AI의 결합 수혜 기대감에 급등했으며, 현대오토에버는 보스턴 다이내믹스 유통사업 참여 기대감이 반영됐습니다. 전반적으로 로봇 산업이 증시 주도권을 확보한 하루였습니다. 테슬라 로보택시 호평 소식이 전해지면서 2차전지 소재주들이 강하게 반등했습니다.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머티는 핵심 소재주로 수급이 집중됐고요. 나인테크는 직접적인 테슬라 수혜 기대감으로 큰 폭으로 올랐습니다. L&F와 엔캠도 테슬라 연관 기대감으로 시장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오늘 2차전지 섹터는 테슬라 뉴스와 함께 반등 트리거가 확실히 작용했습니다. AI 테마에서는 포시에스와 LSELECTRIC 각각 클라우드 국책사업과 엔비디아 서버 관련 이슈로 강세를 보였고요. 금융주에서는 카카오뱅크와 제주은행이 정책 기대감과 중소형 순환매 흐름 속에서 강하게 상승했습니다. 또한 인디에프와 좋은 사람들은 정동영 통일부 장관 내정설 보도에 남북경협 테마로 급등했으며, 제주반도체 등 반도체 기술주들도 중동 휴전과 금리 인하 기대감에 반등했습니다. 시간외 시장에서는 중동 지정학 리스크와 관련된 뉴스가 시장을 흔들었습니다. 예센테크는 213억 원 규모의 자산 매각 공시로 상한가를 기록했고, 흥구석유는 이란 휴전 위반 보복 지시 뉴스의 정유 테마로 반등했습니다. 또한 코츠테크놀로지와 풍산홀딩스는 방산 수혜 기대감, 흥아해운과 KCTC는 해운 공급망 리스크 반영으로 동반 강세를 보였습니다. 한편 FSM, 미투온, 다날 등 스테이블코인 관련주는 전환청구권 행사와 함께 단기 과열 차익 실현 물량이 출회되며 하락했고, 대보마그네틱은 자기자본 대비 13%에 해당하는 소송 공시로 급락 마감했습니다. 오늘은 전형적인 테마 장세였습니다. 정책 수혜 기대, 테슬라 모멘텀, AI 로봇 핀테크 등 다양한 재료가 시장을 흔든 하루였고요.
카카오게임즈, 헥토파이낸셜, 하이젠 R&M 등 강한 종목들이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시간 외에는 중동 뉴스에 따른 지정학 테마가 반응하며 다음 장의 흐름도 예고된 상황입니다. 내일장은 이 테마들이 이어질지 혹은 수급이 순환될지 여부를 주의 깊게 살펴야겠습니다. 전략적으로는 재료의 연속성, 눌림목 진입 구간을 선별적으로 체크할 필요가 있습니다.